아침 묵상 2024년 9월 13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레위기 2장 14절로 16절 말씀을 통해서 첫 이삭 감격과 순종 이런 제목으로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제 목회사관학교 2주차 수업이 은혜롭게 마쳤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비가 내려 멀리서 달려오시는 강소님들께서 큰 어려움을 겪으셨지만 후배를 향한 사랑으로 달려오셔서 최선을 다해 섬겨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를 전하고 모두에게 주님의 크신 은혜로 채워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박정호 목사님의 섬기는 변화와 성장이라는 주제로 진행되는 금요 세미나가 있습니다. 또 저는 작은교회심방 46번째를 진행합니다. 젊은 세대의 사역자로 건강하게 교회를 세워가시는 교회입니다. 주님의 인도하심과 축복하심이 있기를 기도하며 오늘도 나아갑니다. 웨이브리지 플랫폼은 새로운 단계에 들어갑니다. 많은 변화가 있지만 흔들림 없이 묵묵히 우리는 전진합니다. 이 일의 대표되시는 주님이 이제까지도 인도하셨듯 앞으로도 인도하심을 믿기에 우리로 할 수 없는 일에 도전합니다. 주님이 이끌어 가시기를 원합니다. 이날 주님 어떤 말씀으로 인도하실까? 본문에는 소제에 대한 마지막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14절로 16절, 너는 첫 이삭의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거든 첫 이삭을 볶아 찌은 것으로 네 소제를 삼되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 위에 유향을 더할지니 이는 소제니라. 제사장은 찌은 곡식과 기름을 모든 유향과 함께 기념물로 불사를 지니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본문에서 언급된 첫 이삭의 소제는 이스라엘 백성이 첫 수확의 곡식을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제사를 말하는 거죠. 이 제사는 수확이 하나님께서 주셨다고 하는 믿음 속에서 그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향한 감사를 올려드리는 제사가 될 겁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첫 이삭을 볶은 다음에 찧어서 가루로 만들어서 거기에 기름과 유향을 더해 소제를 드리는 것입니다. 여기서 기름은 곡식 제물의 향기와 풍미를 더하는 상징적 의미가 있고, 유향은 제물의 고귀한 향기를 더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여기서 기념물로 드린다고 하는 것은 전체 제물 중에 일부를 떼어서 하나님 앞에 그걸 드리고 나머지는 제사장들이 먹는, 그래서 기념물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목해 봐야 될 것은 보통의 소제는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기름을 붓고 유향을 첨가해서 드렸다고 하면, 이 첫 이삭의 소제는 볶아서 찌은 것으로 소제를 삼아, 고운 가루를 만드는데 먼저 볶아서 그것을 찌어 가지고 고운 가루로 삼아서 소제를 드렸다고 하는 것이 차이가 있는 거죠. 그러면 왜 첫 이삭은 볶고 찌어서 드리도록 한 걸까? 다른 소제물은 고운 가루, 즉 아마도 찢는 과정만 있었다면 첫 이삭은 볶아서 찢는 한 가지 과정이 더 추가되었다고 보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 있는 그대로의 상태가 아닌 정성스러운 가공을 거친 헌물을 드리도록 했다는 사실인데, 곡식을 불에 볶고 빻는 작업을 통해 하나님께 드릴 제물이 더욱더 정제되고 순수해지는 과정을 거친 것입니다. 첫 것이라는 소제물의 특별함만 아니라 거기에 사람이 그것을 정결하게 하려고 하는 헌신과 수고가 특별함으로 추가되도록 한 것입니다. 이 사실이 오늘 저에게는 울림으로 다가옵니다. 자칫 내가 드리는 헌물이 특별하다는 이유로 자신의 헌신에 감사와 감격과 수고는 빼고 자랑과 교만으로 드릴 수 있는 우리 인생의 죄성을 주님이 배려하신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첫 이삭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도 감사 감격해서 그 첫 이삭에 다른 소제와 달리 볶아서 빻는 이런 과정을 추가하여 제물을 드리는 자가 이 특별한 헌신을 하나 더 추가하도록 하는 하나님의 깊은 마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런 길을 열어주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오늘도 순종함으로 이런 소제의 삶이 되는 그런 날 되기를 원합니다. 생각해보면 이것이 인간이란 죄성을 가진 존재를 너무도 잘 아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배려임을 깨닫습니다. 우리는 남과 다른 특별함을 드리게 될 때 감사와 감격과 수고가 빠지고 자랑과 교만이 싹트는 잘못을 범하고는 하지요. 이런 우리를 아시고 이렇게 귀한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기억해야 할 사실은 모든 제사는 이처럼 인간의 노력이나 정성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와 구속 안에서만 완성된다는 사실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드려지는 것이지만 거기에 그 하나님의 은혜의 이 소제법 속에 우리의 그 하나님의 말씀 은혜의 길을 온전한 믿음으로 순종으로 응답되어서 소제가 완성된다는 사실을 주목해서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내 삶의 첫 이삭이라는 특별함으로 공로를 자랑하는 자리가 아니라 주님의 은혜에 대한 감격이 있는 감사를 주님이 말씀하신 특별한 순종으로 드려지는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런 나를 돌아보게 됩니다. 오늘도 작은 교회 46번째 교회를 심방하면서 특별한 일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저 같은 사람이 46개의 교회를 방문할 수 있다는 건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지요. 그런데 오늘 내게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감격과 수고로움이 특별한가를 돌아보게 됩니다.
이 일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맡겨주신 것인데 작년 말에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것만 같은 때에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이 사명이 주어졌습니다. 생각도 못할 즈음에 그런 은혜를 주셔서 끝나야 할 시간에 이 사명 주셔서 이 사명에 순종할 때 하나님은 웨이브리지 플랫폼에 막힌 담을 열어주시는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러니 이 일을 감당하는 일에 특별한 감사와 감격이 있어야 너무 당연한 것입니다. 여기에 나의 특별한 수고를 드려야 합니다. 내가 잘나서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일을 감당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격이어야 하는데 하나님이 물으시는 거죠. 너 이런 감격 가지고 오늘 이 일을 하고 있냐? 말씀의 청진기로 저를 진단하시고 계십니다. 나 같은 죄인을 받으셔서 작은 교회를 심방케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가슴 깊이 기억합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온전한 순종으로 나의 특별한 헌신을 드리는 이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첫 열매가 되셔서 우리를 살려주심을 기억하며 내게 주신 첫 열매의 감격을 특별한 헌신으로 순종하여 누군가에게 첫 열매의 기쁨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주님이 주신 놀라운 은혜입니다. 이 자리가 감격이고 감사이며 나의 특별한 헌신을 드려야 할 자리임을 기억하면서 겸손히 오늘도 소제물이 되는 이 하루의 사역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소제물을 통해 작은 교회가 힘을 얻게 하시옵고 오늘도 순종하겠습니다. 감사로 드리겠습니다. 이 감격함으로 이 소중한 사역 감당하겠사오니 주님만 영광 받으시고 오직 주의 이름이 기억되고 높임되는 거룩한 날 되게 하옵소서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오늘이라는 이 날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 우리에게 펼쳐진 거룩한 날임을 기억하십니까? 그렇다면 오늘이라는 이 날, 감사와 감격의 특별한 은혜에 대한 감사로 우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 복된 소제물이 되는 거룩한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